스타드롭 백 개 준다는데 지금 제가 몇 개 깠어요. 우리 페이에 몇 개 까면 뭐 준다는데 제가 나중에 보여줄게요. 그러니까 존나 잘 나오네. 공개는 제가 계전을 못 찾아가지고 안 들어가고 매일매일 계속 광고를 해야 돼요. 귀찮겠지만 가젯이 나오네. 너무 귀찮아. 백 개 언제 약간 계속 광고하지마. 아, 이걸 주네? 신난데? 어? 아, 씨. 그래서 이런 거 했고 방금 전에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불스타에 조숙한 거 와가지고 좀 좋은 브롤러 같은 거 주면 안 되나? 전설이 또 나왔어요. 백 개 깠는데 또 하이프 탓이네. 브롤러 같은 게 왜 안 나오나? 지금 백 개 까면 아마 제가 애들한테 얘기 안 했는데 지금 보여줬으면 줄 수 있어요. 백 개. 그걸 스타도 백 개 제가 알려줄게요. 나중에 제가 아는 애들이 그만한 애들 좀 있거든요. 그다음에 아니 비, 비피 존나 많네. 저희, 아, 그리고 이거 얘기 안 했다. 저희가 오늘 쿠전에 나가거든요. 티원이 아니라 쿠전이거든요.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화이팅 할게요. 열심히 하는 거 할 테니까. 지금 불, 네, 아마 쿠전 때문에 잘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. 지금 천전, 쿠전 끝나고 천전 찍을 계획이어가지고.
토큰 더블 존나 많겠다. 음, 부울로 하나 나왔어요. 괜히 백 개를 언제 다 까나고요. 일단 브롤스타즈가 확실히 배그보다 좋긴 하네요. 배그는 유식 같은 그런 것도 안 주거든요. 네? 배그는 현지 유도를 안 하긴 한데 스킨은 존나 예뻐요. 물론 게임이 다 했죠. 근데 기능 같은 거 없다, 배그는. 그래서 좋긴 해요, 배그가. 이 정도면 갓게임인데 브롤스타즈도. 망, 망게임은 아니긴 하지. 배그가 솔직히 막 지금 내전이 좀 많이 치고 있긴 해서. 여기 집에 계속 처박혀있는 제 네 시 전에 또 스케줄 있어가지고. 그 전설 뭐 스킨을 줬네요. 좋아요. 전설 세 번 나왔지. 백 개까지 좋아. 토큰 더블도 존나 많다. 얘 몇, 이미 그 전에 몇 개 좀 깔아가지고. 또 엘프리모인데? 엘프리모 스킨만 세, 두 개째. 계속 강크해야 돼, 이거. 뭐 오토바이스가 사기긴 한데.
뭐 끝났다. 자, 이걸 제가 보실게요. 뉴스에 들어가서. 제가 저는 이거 떴잖아요. 연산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거든요. 커뮤니티 대행 당분간 기분이 그렇게 나쁘. 인스타. 오, 이건 좋다. 십오 개. 그러니까 왜 유저 수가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몇, 몇 개야? 사백 개. 두 개, 아니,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. 대충 이렇대요. 네. 그렇다고 하네요. 그럼 저는 여기서 녹화를 끝내고 이제 저희 쿠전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벌써 레벨 좀 해야겠다. 됐다.